자, 여기는 새로운 싱글길입니다. 네, 옥녀봉 넘어서 어, 우리 원래 성황산 가는 방향으로 가다가 싱글로 접해서 쭉 오다 보면 오른쪽이랑 직진, 오른쪽이랑 왼쪽 코스가 있어요. 우리는 오른쪽으로 많이 다녔었고, 왼쪽에 다시 이제 우리가 길을 개척한 장소로 가보겠습니다. 여긴 센, 어, 센 uphill이 없어가지고 할만해요. 그렇게 험한 지형도 없고. 이쪽 길로 한참 가다 보면 왼쪽에 큰 나무에 흰색 줄이 쳐져 있고, 바로 두 시 방향에 노란색 리본 있는 데가 있어요. 거기서 우회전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여기가 좀 풀이 많아요. 아이고, 아이고, 걸렸네. 으.
아, 경태가 잘라놓은 통나무인데 어, 오늘 물 물어서 상당히 미끄럽고 다른 사람들이 좀 타고 다닌 흔적이 있는데 아마 다른 동호회 싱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길을 원래 알아요. 그래도 뭐 일반인들이 등산을 거의 안 하니까 여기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여기는 겨울 되면 진짜 좋겠네. 풀 다 사라지고. 여기도 그때 조금 잘랐는데 와, 벌써 이렇게 많이 자랐네. 아이고 아이고, 칭널쿨. 아, 페달에 걸려서 가질 못하네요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. 어, 다 왔네요. 이 나무 보이고 앞에 노란색 보이죠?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. 자, 이제부터 재밌는 구간. 나도 초행이라 아직 길을 아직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그리고 길이 잘 안 보여요, 생각보다. 달리실 때 조심해야 돼요. 이거 하나 넘고. 으! 으.
후. 여기서 아, 달릴 코스가 다 왔죠 이제? 어, 옆에가 어우 미끄러지면 그냥 아래로 그냥 스르륵인데. 오, 길을 모르겠다. 아, 여기네. 오, 시원하게 달리는 구간. 그랍대 너무 좋아요. 오, 키 작은 사람 그냥 통과. 야, 한 번 더 달리고. 어우, 나뭇가지가 눈 찔리게 생겼는데? 좀 제거해야지. 우후후. 오, 길 모르겠다. 어, 이쪽이네. 길이 잘 안 보여, 여기. 어. 자, 한 번 더 다운. 어우, 나뭇가지. 여긴가? 아, 길 모르겠네. 아, 여기 맞네. 아, 여기에서 약간 장우산 느낌으로 내려오는 데는 거의 좀 비슷해요. 아, 여기 나가면 도로인데 여기도 누가 다닌 흔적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나가면 돼요. 아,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도로 타고 쭉 올라가면 어, 우리 라이딩하는 그 두 번째 산 그 초입 코스가 나와요. 아, 좀 가야 돼요, 여기서.
돌아오는 길이 생각보다 짧진 않아요. 오늘 라이딩 목적은 우리가 자주 탈 곳이니까 제가 중간중간 어 코스 점검 좀 하고 여러분들 길도 좀 익히고 그 다음에 총 거리랑 진짜 배터리 소모가 얼마나 되나 어, 한번 오늘 체크 좀 해볼게요. 이제 앞에 보이는 산이 오른쪽에서 원래 우리가 내려오는데 열로 돌아서 왔기 때문에 이제 왼쪽으로 다시 라이딩 코스 진입할 거예요. 왼쪽으로 올라가면 돼요.